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아, 전광훈 목사님이 스스로를 선지자라고 하는 거, 이거 굉장히 위험한 요소이죠. 아, 이 부분을 언제고 다뤄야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 이제 다루게 됩니다. 어, 선지자라면요, 굉장히 중요한 특징들이 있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그 말씀은 반드시 성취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인데 성취가 되지 않는다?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전능하신데, 하나님이 신실하신데 그 말씀이 어떻게 성취가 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자, 예를 들어서 이사야가 예언합니다. 이사야 구 장 육 절이죠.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영존하시는 하나님이라. 이 말씀대로 예수님은 아기로 이 땅에 오세요. 엄마 뱃속에서 십 개월 가까이 보내셨고요. 태어나셨어요. 옹알이를 하셨어요. 똥오줌을 싸셨고요. 그리고 목을 못 가누셨어요. 몸을 뒤집지 못하셨어요. 이 모든 과정을 거치셨어요. 왜? 말씀이 그렇게 기록하고 있으니까요. 예수님이 종려주일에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십니다. 왜 그러죠? 스가랴가 선지자가 예언했거든요. 그는 겸손하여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 그 나귀 새끼를 탔도다. 스가랴 구 장 구 절의 말씀이죠. 예, 말씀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어, 사무엘이 하나님의 선지자 아닙니까? 다윗이 왕 될 것이라고 그랬어요. 어, 다윗이 시간이 많이 지나지만 고생 많이 하지만 도망자가 되지만 결국 왕이 됩니다. 만약에 다윗이 왕이 되지 못했다면요, 사무엘은 가짜예요. 왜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로 그러면서 그 입에서 나간 말이 성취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예레미야가 유대의 멸망을 예언하죠. 예루살렘의 멸망을 예언합니다. 이것 때문에 고난을 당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 내가 그 권유를 받았사오며 주께서 나보다 강하사 이기셨으므로 내가 조롱거리가 되었나이다. 내가 말할 때마다 파멸을 외치며 멸망을 선포함으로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가 종일토록 치욕과 모욕거리가 됨이니이다. 나는 무리의 비방과 사방의 두려움을 들었나이다. 그들이 이르기를 고소하라. 우리도 고소하리라 하며 내 친한 벗들도 다 내가 실족하기를 기다리며 그가 혹시 유혹을 받게 되면 우리가 그를 이겨 우리 원수를 갚자나이다. 이게 예레미야 이십 장이거든요. 근데 예레미야 이십구 장에 보니까 예루살렘의 심판을 예언한과 동시에 회복을 예언해요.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게 하여 너희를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너희를 향한 나의 계획을 안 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려 하는 것이리라. 그런데요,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오십 년이 지나요, 육십 년이 지나요, 육십일 년이 지나요, 육십오 년이 지나요, 유대인들이 독립운동을 펼칠 방법이 없어요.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에 돌아올 수 있는 길이 없어요.
그럼 하나님 말씀이 틀리느냐? 하나가 어긋났냐? 그러면 안 돼요. 그럼 하나님이 전능하지 못하세요. 그럼 하나님이 신실하지 못하세요. 선지자의 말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됩니다. 어떻게 됩니까? 이 바벨론을 메데 파사 연합군이 무너뜨려요. 후에 페르시아라는 나라가 되죠. 그 왕인 고레스, 세계사 이름 키루스가 칙령을 내립니다. 그 칙령이 에스라 일 장 역대하 마지막 장에 나오죠. 너희들 유대 땅에 돌아가도 돼. 하나님 말씀이 성취가 되는 거예요. 자, 하나만 더 얘기해 볼게요. 아, 미가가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을 예언합니다. 근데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만삭인데 베들레헴이 없어요. 이때 로마 황제 아우구스티누스가 세금을 걷어들이기 위해서 인구조사를 하려 합니다. 인구조사를 하기 위해서 호적 등록을 하라고 명령을 내려요. 황제의 명령을 어길 길이 없기 때문에 만삭된 몸으로 장거리 이동을 합니다. 그 당시에는 케이티엑스가 없죠. 택시도 없죠. 얼마나 고생입니까? 황제 명령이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의 고향, 그게 예수님이 태어나기로 된 곳이죠. 베들레헴까지 이동을 하게 되고, 베들레헴에 갔더니 여관이 찬 거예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라라. 그래서 마구간에서 예수님을 출산하고 말밥통 위에 예수님을 올려놓은 거죠. 예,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황제까지도 하나님이 금지신 겁니다. 자, 그럼 얘기해 볼게요. 전광훈목사님이 선지자라면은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겁니다. 반드시 이루어져야 돼요. 문재인 끌어내린다. 해야 된다. 안 이루어졌죠. 김경재 그분을 통일 대통령이 될 것이라고 공개적으로 선포했어요. 그러면은 김경재 후보가 대통령이 되었어야 됩니다. 통일 대통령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축출했죠. 그래서 지금 공격하고 있죠. 나중에 될 거라고요? 될까요? 아니, 사무엘이 다윗을 왕 될 거라고 예언을 해요. 다윗이 당장 왕 되는 건 아니에요. 고생하잖아요. 세월이 오래 걸리잖아요. 그런데 사무엘이 다윗을 내치지는 않아요. 마찬가지죠. 전광훈 목사님이 진짜 선지자라면은 김경재 후보를 내치면 안 되는 거죠. 무슨 선지자가 그래요. 자, 좀 더 얘기를 해볼게요. 어, 선지자는요, 핍박을 받아요. 선지자는요, 고난을 당해요. 선지자는요, 군림하고 지배하고 짓밟고 선동하고 이런 걸 안 해요. 오히려 자기가 피해를 입죠. 어, 미가야는 아합 왕에게 예언을 했다가 감옥에 갇히죠. 미가야뿐만이 아니죠. 하나니 선지자는 아사에게 예언을 했다가 감옥에 갇히죠. 이사야는 므낫세 왕 때 톱으로 켜서 죽임을 당하겠다고 전승에 그렇게 알려져 있어요.
어, 선지자들이 참 어려움, 고난, 시련, 아픔을 많이 겪습니다. 어, 예수님이 팔복을 말씀하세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마음이 온유한 자는 복이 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른 자는 복이 나니 그들이 배부름을 얻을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여덟 번째가 뭐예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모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려 온갖 악한 말을 할 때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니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예, 이 선지자들의 모습이거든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내용이거든요. 어, 전광훈 목사님은요, 그러지는 않아요. 여러분, 선지자들 중에 대체 어떤 선지자가 군중들을 막 선동을 해가지고 누군가를 짓밟고 누군가를 욕하고 누군가를 인격살인하고 누군가를 조롱합니까? 그런 선지자가 세상에 어디 있어요? 이사야, 예레미야, 다니엘, 호세아, 아모스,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도대체 누가 그랬어요? 저 목사님은요, 사람들 선동을 해요. 공개적으로 매도를 해요. 그리고 같이 짓밟아요. 짓이겨요. 박살을 내버려요. 여러분, 세상 어디도 이런 선지자는 없어요. 근데 무슨 선지자라고 하는 겁니까? 어, 이 부분이요, 생각보다 심각한 요소가 될 겁니다. 에, 그리고 선지자는요, 거짓말을 하면 됩니다. 이 거짓말이 된 부분들도 제가 조목조목 증거를 가지고 구체 실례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분명히 말합니다. 전광훈 목사님은 선지자가 아닙니다. 그런데 따르는 사람들이 선지자, 선지자 그래요. 본인 스스로가 선지자의 말을 들으래요. 선지자의 말을 들으래요. 말이 안 되죠. 어, 말라기가 예언을 하죠. 엘리야를 보낼 거다. 아비의 마음을 자식에게로, 자식의 마음을 아비에게로 돌이키게 할 거다. 이사야가 예언하죠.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 광야에서 그의 길을 예비하라. 그의 척정을 평탄하게 하라. 세례 요한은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죠. 세례 요한은 다시 오리란 그 선지자 엘리야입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세요. 다시 오리란 엘리야, 그게 세례 요한이다. 그런데요, 정작 선지자인 세례 요한은 말합니다. 나는 선지자가 아니다. 진짜 선지자는 자기가 선지자가 아니라고 말을 하는데, 선지자가 아닌 분은 자기가 선지자라고 말을 해요.
놀랍게 대비가 돼요. 진짜 선지자는 자기가 선지자가 아니라고 말을 하는데 진짜 선지자가 아닌 분은 자기가 선지자라고 말을 해요. 그리고 여기에 속아 넘어가고 여기에 선동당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하나님의 말씀보다 사람이 우상화가 된 거죠. 하나님의 말씀보다 사람의 말에 선동이 된 거죠. 가스라이팅이 되는 거죠. 예수 믿는 사람의 모습이 아닙니다. 잘 분별하셔야 돼요. 말씀이 우리의 기준입니다. 예수님이 마지막 때에 말세에 예수님이 재림 직전에 어떤 징조가 있을 것인지 말씀을 하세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참 많이 말씀하시죠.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처처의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이 재난의 시작이리라. 실제로 지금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죠. 수많은 전쟁의 소식이 있죠. 이렇게 예수님의 재림이 가까운데 무슨 사주를 드려 기독정을 짓습니까? 말이 안 되는 일이죠. 또 무슨 말씀이 있어요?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사랑이 식어진대요. 증오하고 미워하고 욕설하고 헐뜯고 공격하고 짓밟고, 이 사랑이 식어진 특징들이죠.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에스닉, 민족 단위로 이 복음이 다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주님의 재림이 가까운, 주님의 재림 임박한 시점에 일어날 현상입니다. 무화과나무 잎의 비유를 배워라. 가지가 연하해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죠. 이 무화과나무는 이스라엘의 상징입니다. 이스라엘의 회복은 예수님의 재림이 가깝다는 증거입니다. 천구백사십팔 년도 영국령에 의해서 이스라엘 나라가 회복이 되죠. 영토가 되살아나죠. 수많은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예루살렘 땅에, 유대 땅에 모여들고 있죠. 신앙도 회복이 돼가고 있죠. 그들을 Messianic Jew라고 그래요. 이 Messianic Jew를 다룬 영화가 김종철 감독의 회복이죠. 자, 이런 식으로 예수님의 재림이 임박하다는 것, 이것이 현실적으로 다 드러나고 있어요. 자, 그 중에 또 하나가 뭐냐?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거짓 선지자들. 진짜 선지자라면은 말한 게 성취가 됩니다. 그런데 거짓 선지자는 말한 게 성취가 되지 않는 거예요. 사람들을 짓밟는 거예요. 사람들을 선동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거룩하지 못한 거예요. 아니, 말씀이 보여주고 있잖아요. 말씀이 알려주고 있잖아요. 점점 점점 더 많이 드러나는 모습들 안 보이십니까? 잘 분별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사실 이 대한민국이 지금 위기잖아요. 이 위기 상황 속에서 나름대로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전광훈 목사님에 대해서 입을 가급적 다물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때때로 억울하지만, 때때로 분통이 터지지만, 때때로는 이건 아닌데, 절대 아닌데, 문제가 심각한데 라고 생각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대한 최대한 마음을 누르려고 했어요. 그런데 어, 더 이상은 더 이상은 안 되겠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너무 한국교회에 끼치는 해악이 커요. 성도들의 영혼을 너무나 많이 망가뜨려요. 여러분, 하도 욕설을 막말을 쏟아 부으니까요, 이게 흘러가요. 영적인 흐름이 이어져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영향을 받은 사람들도 똑같이 악해지는 거예요. 독해지는 거예요. 저주와 악독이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언어들이, 글들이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뭐가 문제인지조차 인식을 못하는 거예요. 심각해요. 정말 심각합니다. 이 방송을 듣는 시청자 여러분들 잘 분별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든든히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유일한 기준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가 섬길 대상입니다. 놓치지 마시고 꼭 붙잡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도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고 승리합시다. 할렐루야.